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wish you a Merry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제가 새벽 2시부터 3시에 지금 출근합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것은 여행이고 지금 잘하는 것은 지금 헌혈을 지금 하고 있고요. 가치 있는 것도 지금 기부를 하고 있고, 다섯 번째는 헌혈 릴레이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106번째를 하고 있고 내년 목표가 130번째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손수 마이크까지 또 들고 나오시고.
잠깐만요. 하기 전에 질문 하나만 하고 시작할게요.
네.
네.
네, 좋아요.
혹시 포켓몬스터 아세요?
네.
언제나 어디서나 네, 그거면 됩니다.
피카츄가
네, 이거면 돼요. 네, 시작할게요.
아, 좋아요. 확인 작업. 준비, 시작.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은혜몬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언제나 어디서나 아, 예, 감사합니다.
은혜몬이 함께 있어.
이겁니다. 예, 저는 은혜몬이라고 하고요. 실제 이름은 허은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혜몬이 됐고요. 두 번째, 제가 잘하는 거는 사람 만나서 일 벌리고 튀기예요. 예, 일을 정말 잘 벌립니다. 근데 더 신기한 거는 제가 별명이 또 다른 별명이 코난이거든요. 제가 있는 곳에 언제나 사건 사고가 터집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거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조심해야겠어요.
네, 그리고 가치 있는 거, 예, 저는 교육, 사람, 놀이, 예, 여기까지.
아,
예, 궁금하시면 다음에. <laughs>
피카츄 얘기하다가.
안녕하세요. 성실한 원석씨입니다. 네, 저는 돌고래를 좋아해요. 돌고래랑 수영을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의미 있게 음주하는 걸 잘합니다. 슬프게도 마시고 기쁘게도 마시고 또 진지하게도 마시고 사람에 따라 다 바뀌어요. 그리고 부동산을 가치 있게 생각하는데요. 제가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주거 공간, 홈이냐 하우스냐 이 차이에서도 좀 가치를 느끼고요. 마지막으로 신과 구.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Happy New Year. Good tidings.
뭐 그런 거 주변 사람들 알려주는 거 잘하고 그 칭찬도 잘해주고 SNS 개탕도 잘하고요. 저는 성장 욜로.
박식한 속옷이라고 했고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대학교에서 무언가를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걸로 좀 정했고, 좋아하는 거는 제가 원래
네. 자, 준비, 시작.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유로운 영혼 신자유라고 합니다. 사람과 자유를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여행 경험 좋아하는 게 너무 많고요. 친화력이 좋고 사람 챙기는 걸 좋아하고 패션, 음악, 말하기 좋아하고요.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건 사람, 그리고 그분들과 선한 영향력, 올바른 가치를 실현하고 싶습니다. 인생 한 번이니까 하고 싶은 거 살면서 살면 좋겠습니다.
Happy New Year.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Happy New Year.
있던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ish you a Merry